이마는 넓은 소풀 이마입니다. 논리적인 이마이고 책임감이 강하고 심사숙고형이고 모험을 잘 하지 않고 안전제일주의자이고 사회성과 추진력이 좋습니다. 대인관계와 인간관계가 좋은 이마이고 눈꼬리 옆에 관자놀이가 살짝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부부 마찰이 생기는 상이고 이혼수가 있는 상이기 때문에 결혼은 30 중반 이후로 결혼해야 이혼수가 액땜이 가능합니다. 피부가 엄청 깨끗하고 맑습니다. 남자 얼굴이 피부가 맑고 깨끗하면 이성운이 강하고 예민하고 까다롭습니다. 남자가 예민하고 까다로우면 가족이나 주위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습니다. 피부가 맑고 깨끗한 남자들은 대충대충 융통성 있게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너무 까탈스럽게 인생을 살면 배우자나 가족이나 사회 지인들까지 스트레스 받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얼굴 형태가 목형입니다. 목형은 역삼각형입니다. 정삼각형은 화형이고 불에 속하고 역삼각형은 목형이고 나무입니다. 범규는 나무형 관상이고 역삼각형 관상인데 역삼각형은 차분하고 심사숙고형이고 냉철하고 분석력과 판단력이 정확하고 사람들과 친해져도 속마음을 잘 말하지 않습니다. 목형은 역삼각형이라서 턱이 뾰족합니다. 남자나 여자나 턱이 뾰족하면 변덕심이 강합니다. 이 변덕심이 강하며 본인은 전혀 못 느끼지만 상대방이나 주위 사람들은 스트레스 받습니다. 이건 역시 고치는 것이 좋습니다. 안 좋은 성격은 개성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자꾸 고치고 수정하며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안 좋은 성격을 개성인 양 그냥 내버려 두면 주위 사람들이 엄청 스트레스 받습니다. 천성은 고치기 어렵지만 천성의 30%는 노력하면 고칠 수가 있고 나머지 천성 70%는 다음 생에 엄청 바뀝니다. 요즘은 개성시대입니다. 이 개성이 상대방이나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안 주면 그건 좋은 개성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지니고 있는 개성이 상대방이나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주면 그건 개성이 아니고 운명을 꼬이게 하는 지름길이 됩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은 진하고 길군요. 인복과 재복이 좋고 인기가 많은 눈썹입니다. 정치인들은 눈썹이 연해도 인복이 좋습니다. 하지만 연한 눈썹인 사람이 인복이 좋으면 밉상이 많습니다. 전생의 업보 때문에 인복이 좋은 것이지 자기 성격 때문에 인복이 좋은 것이 절대 아닙니다. 연예계 쪽은 연한 눈썹보다는 진하고 긴 눈썹이 좋습니다. 진하고 긴 눈썹은 사람들로부터 관심과 인기와 사랑을 받기 때문에 긴 눈썹은 연예인에게 엄청 좋은 눈썹에 속합니다.
눈은 반달눈과 사슴눈의 복합상입니다. 눈동자가 촉촉한 눈동자입니다. 이런 촉촉한 눈동자는 이성운이 강하면서 복잡한데 사슴눈에도 속하기 때문에 이성이 엄청 따르는 눈입니다. 연예인들에게 이성운이 강한 것은 좋은 것입니다. 인기가 많아야 돈을 많이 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성운을 안 좋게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성운이 강한 사람들은 항상 여자를 조심하고 절제해야 하고 구설수 조심해야 합니다. 범규는 눈도 촉촉하고 사슴눈에 속하고 하여 홍염살이 너무나 강합니다. 홍염살이 강하다고 그것을 마음껏 즐겨버리면 운명이 꼬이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운명이 꼬이는 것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운명이 천천히 약간씩 꼬이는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운명이 아주 평탄하게 펼쳐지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운명이 무너져 버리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유명 연예인들은 첫 번째 경우는 잘 없고 두 번째가 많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운명이 폭락해 버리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니 연예인들은 이성운이 강하고 인복이 강하다고 절대 자만하면 안 됩니다. 항상 겸손하게 인내심과 절제력과 규범을 잘 지키며 살아야 인생이 평탄해지는 것입니다. 코는 길고 강하고 수려하며 높습니다. 원래 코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일단 길이는 자기 코일 것입니다. 코의 길이가 길면 직업운이 좋고 인생이 평탄합니다. 코가 높으면 자존심이 아주 강합니다. 자존심은 약할수록 좋습니다. 자존심이 강하면 결혼운이 안 좋으니 자존심은 자꾸 버리고 비워야 좋습니다. 인중은 화기인중에 속하는데 얼굴에 비하면 짧습니다. 인중이 짧으면 큰 병이 올 수 있고 수명이 짧을 수 있습니다. 현대의학이 발달하여 인중이 짧다고 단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항상 건강에 유의해야 합니다. 옛날에는 인중 짧은 사람들은 진짜로 수명이 짧았습니다. 왕궁에서 왕비를 뽑을 때 반드시 인중이 긴 여자를 뽑았습니다. 인중을 보고 수명을 논하는 것은 현대에는 잘 맞지 않지만 큰 병 올 수는 있기 때문에 항상 건강과 사건 사고 조심해야 합니다. 입술은 아래로 적당하고 아래 입술은 앵두 입술에 속합니다. 앵두 입술은 이성운이 강하고 여자들로부터 사랑과 인기가 집중되는 입술입니다. 연예인에게는 좋은 입술입니다. 앵두 입술이 너무 뒤집혀 있으면 이혼수가 강하여 좋지 않습니다. 앵두 입술은 적당해야 좋은 입술입니다. 범규는 윗입술은 이혼수가 약간 있는데 아래 입술은 적당한 앵두 입술이라서 이성에게 사랑을 많이 받는 입술입니다. 볼과 광대는 현명한 상입니다. 현명하고 명석하고 철두철미한 성격에 속합니다. 귀는 칼기와 요정기의 복합기입니다. 연예인에게 좋은 기입니다. 저런 기를 지니고 있으면 사람들을 끌어모으니 마법적인 힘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홍염살이 너무나 강한 관상에 속하고 여자였으면 경국지색의 얼굴에 속합니다. 범규는 남자인이 이성을 유혹하는 매력이 넘치는 주피터의 얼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